신묘년 토끼띠 분들, 로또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우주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선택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로또 당첨. 행운의 비결은 자신의 사주와 맞는 숫자를 골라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데 있습니다. 돈은 인생에서 안정과 기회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흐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묘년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분들의 금전운을 북돋을 행운의 숫자 일곱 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을사년 경진월 을축일은 로또 천백육십구 회차 추첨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매일 소원 성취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째, 칠을 고르십시오. 숫자 칠은 신묘년 천구백오십일 년 토끼띠의 사주에서 금의 강렬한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재물운의 새로운 문을 여는 데 기여합니다. 토끼띠는 본질적으로 나무의 성질을 타고나 부드럽고 섬세한 성향으로 재정적 기회를 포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을사년 경진월 을축일은 나무와 금의 조화로운 기운이 재정적 성장을 촉진합니다. 숫자 칠은 금의 번영 에너지를 강화하여 토끼띠의 직관적 판단력을 북돋우고 재테크나 투자에서 예리한 선택을 하도록 돕습니다. 이 숫자는 특히 재물운의 초기 흐름을 활기차게 만들며 토끼띠의 세심한 성향을 재정적 기회로 연결합니다. 칠을 선택하면 금전운이 활발히 움직이며 새로운 재정적 가능성을 체감할 것입니다. 둘째, 십일을 고르십시오. 십일은 나무와 금의 조화로운 에너지를 상징하며 신묘년 토끼띠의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끌어올립니다. 토끼띠의 나무 기운은 금과 상생하여 재정적 기회를 창출하며 이날의 경진월은 금의 에너지가 두드러져 뜻밖의 재정적 이익을 가져옵니다. 숫자 십일은 토끼띠의 섬세한 성향에 금의 예리한 에너지를 더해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균형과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특히 부수입이나 새로운 프로젝트와 관련된 선택에서 십일은 행운을 부르는 숫자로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의 을축일은 흙의 안정적 기운이 더해져 재물을 굳건히 지키는 데 유리합니다. 십일을 선택하면 재물운이 부드럽게 상승하며 지속적인 재정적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십오를 고르십시오. 십오는 금의 번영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숫자로 신묘년 토끼띠의 재물운을 크게 북돋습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유연한 기운으로 재정적 흐름을 원활히 하지만 금의 에너지가 더해질 때 재물이 확장됩니다. 이날의 경진월은 금의 기운이 두드러져 새로운 수익원이나 재정적 기회를 열어줍니다. 숫자 십오는 이러한 금의 에너지를 집약하여 토끼띠의 세심한 판단력을 강화하며 특히 사업이나 투자에서 예상치 못한 성과를 가져옵니다.
을축일의 흙기운은 재정적 안정성을 뒷받침하여 재물을 단단히 묶어줍니다. 십오를 선택하면 금전운이 활기차게 흐르며 토끼띠의 노력에 뜻밖의 재정적 보상이 따를 것입니다. 넷째, 십팔을 고르십시오. 십팔은 흙과 금의 강력한 조합을 상징하며 신묘년 토끼띠의 재물을 굳건히 지키고 불리는 데 최적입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부드러운 성질로 기회를 창출하지만 흙의 안정적 기운이 더해질 때 재물이 오래 지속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의 을축일은 흙의 기운이 두드러져 재정적 안정성을 강화하며 금의 번영 에너지가 재물 성장을 촉진합니다. 숫자 십팔은 이러한 에너지를 결합하여 토끼띠의 재정적 결정을 성공으로 이끌고 특히 부동산이나 장기 자산 관리에서 행운을 부릅니다. 이 숫자는 토끼띠의 신중한 성향을 재정적 안정으로 연결합니다. 십팔을 선택하면 재물이 쌓이는 든든한 느낌과 함께 금전운의 지속적인 성장을 경험할 것입니다. 다섯째, 이십사를 고르십시오. 이십사는 나무와 물의 조화로운 기운을 담고 있으며 신묘년 토끼띠의 재정적 유연성과 성장 가능성을 높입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기운으로 재정적 기회를 창출하며 물의 유연한 흐름을 받아들일 때 기회가 더욱 풍부해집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의 경진월은 나무와 금의 조화가 재물운을 활기차게 만들며 을축일의 흙기운이 재정적 안정성을 더합니다. 숫자 이십사는 토끼띠의 섬세한 판단력에 물의 직관적 에너지를 결합하여 재정계획이나 투자의 적절한 시점을 찾도록 돕습니다. 이 숫자는 특히 단기 투자나 재테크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십사를 선택하면 재물운이 부드럽게 흐르며 새로운 재정적 기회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여섯째, 이십오를 고르십시오. 이십오는 흙과 금의 안정적 에너지를 상징하며 신묘년 토끼띠의 재정적 균형과 성장을 강화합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유연함으로 재정적 흐름을 원활히 하지만 흙의 기운이 더해질 때 재물이 굳건히 자리 잡습니다. 이날의 을축일은 흙의 안정적 기운이 재정을 단단히 묶어주며 경진월의 금 기운이 재물 성장을 촉진합니다. 숫자 이십오는 토끼띠의 신중한 성향에 금의 번영 에너지를 더해 재정적 결정을 성공으로 이끌고 특히 장기적인 저축이나 자산관리에서 행운을 부릅니다. 이 숫자는 재물운의 안정성과 지속성을 강화합니다. 이십오를 선택하면 재물이 쌓이는 안정감과 함께 금전운의 든든한 기반을 느낄 것입니다. 일곱째, 삼십을 고르십시오. 삼십은 완성과 성취를 상징하는 숫자로 신묘년 토끼띠의 재정적 결실을 극대화합니다. 토끼띠는 나무의 섬세한 에너지로 재물을 향한 노력을 꾸준히 이어가며 때로는 노력의 결과를 확실히 거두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의 경진월은 나무와 금의 조화가 토끼띠의 재정적 성과를 빛나게 하며 을축일의 흙기운이 안정성을 더합니다. 숫자 삼십은 흙의 안정적 기운과 금의 번영 에너지를 결합하여 투자나 프로젝트의 결실을 거두는 데 유리합니다. 이 숫자는 토끼띠의 세심함과 인내를 재정적 성공으로 연결하며 금전적 자신감을 북돋습니다. 삼십을 선택하면 재물운이 완성되는 기쁨과 함께 미래를 위한 밝은 가능성을 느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신묘년 토끼띠 분들께 금전운을 한층 끌어올릴 행운의 숫자 일곱 개, 칠, 십일, 십오, 십팔, 이십사, 이십오, 삼십을 추천드렸습니다. 이 숫자들을 사주의 기운에 맞게 잘 조합하신다면 분명 금전 행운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일 등 당첨자는 당첨금을 농협은행 본점에서만 수령할 수 있습니다. 농협은행 본점은 서울특별시 중구 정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문 시 준비해야 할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당첨된 로또 티켓을 반드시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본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신분증이 필요하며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공인된 신분증이 허용됩니다. 셋째, 당첨금 입금을 위한 본인 명의의 통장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통장은 농협은행 계좌가 아니어도 되나 본인 명의여야 합니다. 농협은행 본점에 도착하면 복권사업팀 담당 직원이 티켓의 진위 여부를 확인합니다. 티켓이 유효한 것으로 확인되면 당첨금 지급 절차가 진행됩니다. 일 등 당첨금은 소득세법에 따라 세금이 원천 징수된 후 지급됩니다. 당첨금이 이억 원 이하일 경우 이십이 퍼센트, 이억 원 초과 시 삼십삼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일 등 당첨금이 십억 원이라면 세금 공제 후 약 칠억 원 내외가 지급됩니다. 세금 공제는 농협은행에서 자동으로 처리하므로 별도의 납부 절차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당첨금은 본인 명의의 통장으로 입금되며 현금 지급은 불가합니다. 입금이 완료되면 당첨금 수령 확인서를 받게 되며 이를 통해 수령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방문은 평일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사 시까지 가능하니 예약 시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첨금 수령 기한은 추첨일로부터 일 년 이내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 추첨이라면 이천이십육년 사월 이십육일까지 수령해야 하며 기한을 초과하면 당첨금은 복권기금으로 귀속됩니다. 따라서 당첨 확인 후 신속히 절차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로또 행운의 중심에는 바로 토끼띠 분들이 계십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 로또 천백육십구 회차를 구매하셔서 꿈에 그리던 집과 차를 장만하시고 여유롭고 편안한 인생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당첨되면 꼭 하고 싶은 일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매일 소원 성취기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몸과 마음이 평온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